지금 보시는 이런 스카이 컬러 하나도 가을에 우리 아이들 진짜 뭐 주말에 어디 놀러 가거나 운동회 또 있죠. 가을 운동회 엄마가 이런 거 딱 입고 진짜 야구 모자 하나 딱 쓰고 후드티 같은 거 하나 딱 입고 어 그리고 선글라스 하나 딱 껴주고 얼마나 예뻐요.
어, 약간 연예인 엄마 패션 그런 느낌으로. 야,
자, 딸과 함께 입을 수 있는 국민 데님 뱅뱅입니다. 지금 보시는 스카이 컬러부터 해서 자, 두 번째 요거 이제 워싱 살짝 들어가 있죠. dark indigo 컬러인데 이것도요, 진짜 요 스티치 하나하나가 이걸 뭘 보셔야 되냐면 요런 스티치 하나하나가 내 골반을 작아 보이게 하고 절개들이 여기 끝까지 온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와 있잖아요.
아,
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이게 일 센티미터인지 이 센티미터인지 정말 뭐 일 점 이 밀리미터인지 이 차이가 여기가 커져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의 차이예요. 그리고 이런 주머니 스티치 안쪽에도 한 번 더 절개를 이렇게 쪼갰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, 여기가 진짜 예뻐 보여요. 완전 예뻐 보일 수밖에 없는 패턴이 들어가 있고 그게 뱅뱅의 노하우입니다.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엉덩이. 워싱 살짝. 너무 과하면 또 조금 부담스러워.
그렇죠.
은은하게, 은은하게. 근데 요런 데도 스티치가 하나하나 포켓에 전체적으로 띠를 쫙 두르고 가죽 느낌으로 한 번 더 가을의 느낌, 간절기 느낌으로 한 번 더 포인트 꽝.
디테일 좀 보세요. 꽝.
어, 요런 데도, 요런 데도 예쁘죠?
세련됐어요, 진짜.
어, 그래서 엉덩이가 예쁜 여자.
그렇죠. 아,
청바지 입어서 엉덩이가 예쁜 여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마 지금 보시는 dark indigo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이 컬러가 이제 블랙 네이비인데 역시나 이제 블랙 네이비는 저는 그 얘기했어요. 이건 그냥 우리 여자들이 좀 섹시하게 입고 싶을 때.
네.
정장 바지가 필요한데 정장 바지가 나이 들어 보이니까 나는 조금 더 다섯 살, 열 살 어려지고 싶다 할 때, 그럴 때 이 바지 입으시면 돼요.
그렇죠. 야, 네. 아니 진짜 이 지퍼 디테일 같은 것도 제가 볼 때 남자 입장에서 이런 거 딱 하나 있잖아요.
지금 음, 어, 요런데, 예.
그러면 저 여자 센스 있다, 옷 잘 입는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거든요.
지금 이 바지는 제가 사실은 입고 있어요. 입은 걸로 그냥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어요. 이 바지 입고 저 깜짝 놀랐잖아요. 왜냐면 여기에 지금 절개가 있더라고요. 이게 화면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여기에 거의 한 이 센티미터 가량으로 절개가 이렇게 거의 바지 끝단까지 다 내려가요. 바지 끝단까지 이 절개가 한 번 더 포인트를 잡으면서 내려가는데 제가 사실은 다리가 약간 그 무릎부터 해서 약간 오다리라고 해서 여기가 조금 휘었어요. 그래서 청바지를 입을 때 다리가 유난히 휘어 보이는 거는 절대 안 입어요. 근데 이거는 여기에서 한 번 더 잡아주니까 시선을 아무래도 여기가 좁아 보이게 다리 길어 보이게 하잖아요. 그래서 허벅지부터 이런 데가 일자 라인으로 해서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